한번 넘겨보니까 아, 이게 빠지네.
너, 맞아.
약간 뜨고 싶다.
뭘 뜨고 싶어?
아, 약간 싸워보고 싶어, 약간.
아, 그렇지.
딘딘 씨, 당장 넘기고 싶다고 하셨죠?
에? 뜨자고요?
그렇지. 방패디가 좀 더 크잖아, 딘딘보다.
좋아. 뜨자고요?
좀 더 크잖아, 딘딘보다.
좋아. 뜨자고요?
그렇지.
다른 선수들이겠지, 뭐 초등학교 선수들. 나와! 야, 나와!
유하고 나와 다.
아, 이거 다쳐. 이게, 아. 지금 누가 봐도 삥 뜯기는 애 같지 않아요?
버리는 카드는 또 버리고.
그럼 형 먼저?
버리는 카드가 두 장이라서 그래. 뭐부터 버려야 되나?
아이. 오른발만 피해! 오른발!
자, 피해! 피해!
자! <laughs> 어이, 차차차차차차.
어? 아, 약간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수치스럽게. 아, 이게 게임이 안 되네.
비행기 뜬다, 비행기 떴어.
됐다, 됐다, 됐다!
버티다!
됐다, 됐다, 됐다!
가자, 가자!
됐다!
못 이길 것 같은데. 너무 불리한데. 이거 너무 불리해요, 제가. 이거는.
아, 말투 너무 싫은데?
제가 2대1이에요, 2대1. 2대1이에요, 2대1.
막 하고 싶은데 너무 세.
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아, 씨.
됩니다.
오케이.
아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형. 어? 앞으로.
이렇게 어깨를 밀고, 잠깐만, 잠깐만.
나 어떻게 넘어간 거야?
야, 너, 야, 얘네 야, 너.
정신 차려, 맞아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엄마. 자, 됐습니다.
형.
네. 이거는 나 너무 1대1 아니에요?
에? 아니, 사파 잡을 데가 없지.
너무, 이게, 안 해.
뒤에 잡을 데가 없다니까. 뒤에 잡을 데가
아, 왜? 아, 형, 지금 완벽해, 완벽해.
아, 너무 1대1이잖아.
형, 오기만 하면 돼.
오기만 한 게 아니고.
형. 형, 아이디어가 있어. 오른발 들어! 오른발 들어! 내가 넘겼어, 내가 넘겼어. 내가 넘겼어. 내가 넘겼어. 내가 넘겼어. 내가 넘겼어. 내가 넘겼어. 내가.